어, 우리나라도 조선시대만 해도 이 계급의 이 계층이 너무 뚜렷했습니다. 그래서 양반으로 사는 삶과 예, 종으로, 우리가 흔히 마당쇠라고 하는 이 종으로 사는 삶은 완전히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말이 그렇지 종들은 자유가 없고 주인이 시키는 일은 해야 되고, 좋은 주인을 만나면 다행입니다만 아주 악한 주인을 만나면 인격적인 모독과 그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억울함과 서러움과 슬픔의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이 종들이 반란을 일으킨 역사도 있고, 또 기록에 보면 종으로 살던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주고 양반의 신분을 사가지고 양반으로 살았던 예, 기록도 있습니다. 그런데 돈을 많이 주고 양반의 신분을 사서 양반 행세를 하는 이 사람에게 있어서 끔찍한 일이 있는데, 밤에 이렇게 자다가 꿈을 꿨는데 자기가 다시 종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 너무너무 싫고 힘들었던 종노릇을 자기가 다시 꿈속에서 하는 걸 보고는 그 악몽에서 깨어나면서 깜짝 놀라는 장면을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다시는 돌아가서 하기 싫은 게 종노릇 아니겠습니까? 그렇겠죠? 동의가 안 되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렇게 끔찍한 종노릇을 하기 위해 다시 그것도 자처해서 정말 돌아가기 싫은, 돌아가서는 안 되는 그 인간 이하의 삶으로 돌아가서 종노릇을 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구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사실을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어찌하여 다시 종노릇 하려 하느냐. 이 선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선언뿐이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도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아신 바 된 이 소중한 체험을 해놓고는 다시 종으로 돌아가서 종노릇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없겠습니까? 그러한 우리들을 향해 하나님이 동일하게 오늘 갈라디아 육 장 구 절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찌하여 다시 종노릇하려 하느냐?
갈라디아 삼 장에 보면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교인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이 당시 그 시대의 교회들을 위한 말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유는 우리가 똑같은 오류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에 어찌하여 다시 종노릇 하려느냐, 이런 안타까운 탄식이 나오지 아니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구체적으로 무슨 종노릇을 다시 했다는 말씀일까요? 그 핵심 내용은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라는 이 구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삼 절에도 유사한 구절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라고 과거의 사실을 기억해 줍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는 다 초등학문의 종노릇한 삶, 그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초등학문이 무엇일까? 이 초등학문이 담고 있는 단어에 들어있는 중요한 의미 가운데 하나는 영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실체가 그 당시에 초등학문이라는 헬라어 안에 들어있는 중요한 의미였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사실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팔 절에 보면 자세히 나타나 있습니다. 팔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그랬습니다. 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셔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야 되는데 인간이 죄를 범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다 그랬습니다. 네. 하나님이 아닌 자들을 한마디로 압축해서 총칭하면 이 세상 권세, 또 엄밀히 말하면 사탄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종으로 기본으로 알고 살고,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목표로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현혹시키고 미혹시켜서 우리를 다시 종노릇하게 만들려는 게 사탄이 갖고 있는 목표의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잘 분별하고 그것을 우리가 맛보면서 살아야 되는데, 어느 순간 이 사실을 망각하고 헛된 것에 미혹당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삶을 똑같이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에 있어서 사탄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종노릇 삼으려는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의 본래의 목적을 혼돈시킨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여러 번 살펴봤습니다만 율법의 목적은 아, 우리가 이렇게 죄인이구나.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하나님의 의는 이룰 수 없구나. 우리는 이렇게 한계를 가진 연약한 인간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게 율법의 목적인데 사탄은 교묘히 위장해서 이 율법을 최대한 열심히 지키고 이 율법을 내가 완수를 해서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도록 교묘하게 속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이 교묘한 속임에 현혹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길을 따르지 않고 율법의 길을 따라 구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현실을 가리켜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 종노릇하려는 갈라디아 교인들이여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는 방식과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은혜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방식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큰 차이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가는가 아니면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가, 이 차이예요. 아까 양반 행세를 하고 양반으로 살아가던 사람이 꿈속에서 종노릇을 하는 그 끔찍한 악몽을 꾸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서 큰 악몽 같은 일은 무엇이냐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이 하신 경고예요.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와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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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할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너희들은 도대체 누구냐? 나는 너희들을 모르겠는데 너희들은 어찌 나를 주라고 말하느냐? 아니, 주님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있을 때 예배도 열심히 가고 헌금도 잘하고 봉사도 잘했는데 심지어는 우리가 기도하면 병든 자도 낫고 전도도 열심히 했는데 주님 저를 모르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모른다. 왜 모르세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제가 좀 그 말씀을 의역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예수님이 교훈하신 그 중요한 엄중한 의미를 여러분 깨달으셔야만 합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 뭔가 하기는 했는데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내 방식으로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을 한 단어로 불법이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런 오류에 빠진 것입니다. 뭔가 갈라디아 교회를 섬기고 열심히 하긴 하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틀렸어요. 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지 않고 율법의 방식으로, 자신의 방식으로 쌓아놓은 바벨탑이기 때문에 그 바벨탑의 끝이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 보실 때는 결국 다 허물어져 아무것도 아닌, 이런 비유들이 구약으로부터 신약의 여러 성경에 나타난 중요한 비유들이 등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초등학문을 수사하는, 수식하는 어구를 보십시오. 뭐라 그랬습니까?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풍성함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약속해 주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온 것은 너희로 하여금 풍성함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겉모양은 비슷한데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삶은 약하고 초라하고 천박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긴 하는데 너무나 초라하고 참 내 신앙이 천박하다 느껴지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뭔가 지금 헛다리 짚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뭐 물질적인 부유나 세상의 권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도요, 늘 보면 허걱허걱허걱대고 얼굴이나 언어나 모든 태도를 보면 참 하나님의 자녀 형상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기보다는 참 천박해 보이는 모습이 자꾸 여러분에게 보이십니까? 그러면 다시 여러분이 옛날로 돌아가서 초등학문의 종노릇하는 삶으로 어른들이요 아기 짓을 할 때를 가리켜 퇴행한다 그래요. 좀 자란 아이들이요 둘째 아이를 낳으면 자기도 막 젖달라 그러고 애기 짓을 해요. 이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퇴행이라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들이 어린아이를 왜 못 버리고 왜 성인이 됐는데도 어린아이를 그렇게 하려느냐? 고린도 교회를 향해 했던 비유가 그런 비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 이 갈라디아서의 가장 핵심적인 한 단어를 꼽자면 자유입니다. 자유. 그래서 자유의 대헌장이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자유가 있는데 이 자유를 빼앗기고 다시 천박한 옛날로 돌아가서 종노릇을 하는 삶을 하나님이 보시면 너무 답답한 것이에요. 자유를 주었으면 그 자유를 누려야 되는데 자꾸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서 그 밑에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이 절대 원하시지도 않고 기뻐하시지도 않는 삶이요. 이것은 사탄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기 위한 사탄의 무서운 함정이고 속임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종노릇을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십 절에 보면 이러한 사실에 대한 암시를 이렇게 들려줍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 어떤 특수한 날, 그리고 달, 어떤 절기, 해마다 자기들이 신앙적으로 지키는 여러 가지 절기들, 규례들이 있었답니다. 너무 많아서 다 나열하기가 힘들어요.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걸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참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십일 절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들이 잘 지키긴 지키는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여러분, 뭔가 좀 모순적이지 않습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이 열심히 하는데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야, 근데 내가 걱정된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서 행한 게 다 헛수고가 될까 봐 내가 심히 걱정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긴 하는데 방법이 틀렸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 틀렸는가? 그것은 그 시작하는 동기가 틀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동기를 중요시하십니다. 세상은 결과를 중요시해요. 동기가 어쨌건 과정이 어땠건 결과만 좋으면 장땡이. 이게 세상의 논리입니다. 세상의 풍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동기를 중요시하세요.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새벽마다 새벽에 이 예배의 기도에 나와서 하나님을 뭐 바라보는 이 모든 것도요, 여러분이 항상 그 동기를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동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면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안타깝게 고백하는 내용이 똑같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왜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십니까? 왜 예배를 드리시고 왜 헌금을 드리시고 심지어는 새벽에 잠자야 할 이 시간에 새벽기도 여러분 나오세요. 동기가 무엇입니까? 뭐 때문에 나오셨어요? 왜 나오셨어요? <laughs> 따라오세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네, 그러면 여러분 잘 믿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갈라디아에서 반복되어 나오는 중요한 한 단어가 있어요. 속량이라는 단어예요. 속량. 하나님이 우리 모든 빚을 다 갚아주시고 모든 저주를 대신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더러운 거 다 가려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로 삼아주신 이 은혜가 너무너무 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용량이 너무 크면요, 요즘 이렇게 뭐 유에스비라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여기 지금 돌아다니면서 꼽는 거 있잖아요. 용량이 크면 이 안에 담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은혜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못 깨닫고 살아가요. 그래서 동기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꾸 세상적인 거, 인간적인 거, 내가 옛날에 했던 거, 그런 것으로 자꾸 나아가니까 결과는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이러한 탄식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계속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할 때 가장 점검해 봐야 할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은 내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의 동기로 행하는가. 그리고 다 그것을 행한 후에도 하나님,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이 했던 아름다운 고백처럼 우리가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기억된 바 되는, 오늘 본문에 보세요. 하나님이 너희를 아신 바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보면 어떤 우리나라의 유명한 어떤 치유 사역자인데 잠깐 비몽사몽간에 천국에 갔는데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잖아요. 현무승 권사님이었어요. 하나님이 너 누구냐 그러시대요. 깜짝 놀라서 그때부터 자기 신앙이 달라졌다는 간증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신앙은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아주시는 그러한 진정한 은혜로 살아가는 삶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자유, 은혜, 복음을 모르고 또다시 천박하고 참으로 연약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 종노릇한 것 같은 삶을 살았던, 그렇게 유혹받았던 갈라디아 교회들처럼 우리도 오늘 이 시대에 혼미하고 혼탁한 시대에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속량의 은혜, 이 속량의 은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상속자라고 하는 이 위대한 변화를 날마다 누리며 그 은혜가 동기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친밀한, 하나님이 나를 늘 아신다 말씀하는 그런 삶을 회복하도록 기도하시고, 이제 내일 대만으로 출발할 우리 청장년부 모든 단기 선교팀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수술 후 회복 중에 있는 성도님들, 또 암으로 투병하여 끊임없이 고통과 아픔을 반복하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또 슬픔을 당한 우리 유족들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북녘 땅을 위해서 다 같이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값진 대가를 치르시고 자유의 신분을 주셨건만 다시 종노릇하는 삶으로 돌아가려는 어리석은 일들을 행하는 우리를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주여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행한 모든 것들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진정한 신앙의 단계를 향해 나아가는 주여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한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만을 선교하게 떠나게 준비하는 청장년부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무더운 폭염 속에서 질병과 싸우며 하루하루 버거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환우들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곁에서 위로하여 주시고 강건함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볼 수 있는 한계를 늘 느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나라의 민족을 향한 소망을 품고 계시는 하나님, 참으로 이 땅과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찬양을 영광 돌린 삼백십구, 삼백이십삼 개국 모든 식구들을 축복하셔서 늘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 아래 살아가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유족들 오늘 아간 예식 가운데 임재하셔서 큰 위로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